오늘 가져온 게임은 원더5 마스터즈 리부트입니다. 헤이톰.
엉팸님들 엉하이.
네, 안녕하세요. 엉아입니다. 15년 8월에 출시했던 원더5 마스터즈가 다시 나왔어요. 우선 스토리는 두 신간의 전쟁이 100년을 넘게 이어가다 하행과 황금빛 전사들이 승리를 했는데 다시 부활한다는 똑같은 내용을 가져왔네요. 차라리 황금빛 전사가 자만해져서 타락했다고 좀 바꾸든가. 게임의 전투 또한 그냥 똑같은 그래픽에 그때는 신선할 수도 있었던 드래그 스킬 방식.
참 답답하네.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.
얼마 전 리부트한 2015년 그 당시 1위 하던 히트도 아무리 정래원 형이랑 같이 돌아와도 현실은 밑바닥 치는 세상인데, 그 당시 게임과 운영 소통에 있어선 좋았단 평은 있었으나 순위는 조금 힘들었으며, 비록 회사 내부 사정으로 서비스 종료를 했지만 이번엔 자체 서비스를 하게 된 거에선 어떤 운영을 보여줄지 관심은 가네요. 비록 스킬을 직접 써야 하지만 느릿한 전투와 드래그 스킬 또한 흔해 빠져버린 이 시점에 어떤 임팩트를 줄지는 의문입니다. 아, 한 가지, 최초 영웅 소환은 원하는 캐릭이 나올 때까지 재시도한다는 점은 눈에 띄긴 했으나 과연 이걸로 돈 좀 만지고 딴 게임 출시하려는 건지 아니면 정말 좋은 운영을 보여줄지는 지켜봐야 알겠네요. 그렇지만 운영에 앞서 게임을 조금 업그레이드 시켜서 나오든가 했어야 되는데 그냥 가져온 느낌이 너무 드네요. <laughs> 이상 원더5 마스터즈 리부트였습니다. 엉안 다음에 또 보자잉.